무엇이든지 전에 기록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안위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로마서 15장 4절 말씀.
전에 기록한 바는 구약 성경을 말하죠. 구약 성경은 단순히 기록이 아니라 과거의 행위를 근간으로 해서 현재도 하나님의 경고와 약속을 말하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는 복을 받았지만 불순종했을 때는 어떤 저주를 받았는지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남유다를 다스렸던 솔로몬의 아들인 르호보암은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성공과 실패를 배우지 않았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역시 르호보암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도 범죄했고 이스라엘로 범죄하도록 만들었잖아요. 그 이유는 마음이 하늘까지 높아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6절에 보면 그런 일은 우리의 거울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저희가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고 말했는데, 거울이란 무엇입니까? 우리의 얼굴이나 여러 가지 모습 등 무엇이든지 거짓 없이 그대로 비춰줌으로써 잘못된 부분들을 다듬고 고치도록 하는 것이 거울의 역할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생활 속에서 모범이나 교훈이 될 만한 것들을 본받아야 될 때 거울로 삼는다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하루에 거울을 몇 번이나 보십니까? 그러나 생명의 거울인 말씀은 몇 번이나 보십니까? 인간이 배우려고 할 때는 마음이 낮아졌을 때뿐입니다. 물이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흐르는 것처럼 가난한 마음, 갈급한 마음, 애통 속에 영적 자각을 통한 진정한 그 변화가 임하게 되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1절에 성경은 말세를 만난 우리에게 경계로 기록됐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당한 이런 일이 거울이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의 경계로 기록하였느니라. 성경의 가르침과 사건들 모두가 우리 삶에 바른 교훈과 경계를 제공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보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라고 말했는데, 성경을 주신 목적 중에 하나가 성경을 통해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성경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안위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이 세상은 고통과 아픔과 괴로움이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소망이 있는데, 그 소망을 주신 이유가 세상에서 당하는 어려움을 인내하고 위로를 주기 위해서 소망을 주신 겁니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은 어려움 가운데도 즐거움을 줄 수 있고 환난 중에도 인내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 이 소망이잖아요. 바울 사도는 데살로니가전서 1장 3절에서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쉬지 않고 기억함이니. 여기 소망의 인내라는 말은 소망의 크기에 따라서 인내가 차이가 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소망이 더 큰 사람일수록 더 인내할 수 있는 겁니다. 히브리서 10장 36절에 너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 우리가 참으로 소망을 바라고 산다면 이 땅에서 인내가 필요한 겁니다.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소망이 클수록 참고 견디는 것을 더 잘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큰 소망은 큰 행동과 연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안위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라. 인내할 수 있는 이유는 소망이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또 잘 견디려면 수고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4장 10절에 보면 소망은 수고하고 연결시켜 놨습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진력하는 것은 우리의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소망이 진짜 있는 사람이 수고할 수 있는 겁니다.
큰 소망인 사람일수록 더 큰 또 위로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안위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시편 119편 49절에 보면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나로 소망이 있게 하셨나이다. 이 말씀은 나의 곤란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음이니이다. 이 소망의 말씀은 사람에게 위로를 주고 영혼을 살리는 힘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소망이 있는 사람은 곤란 중에서 잘 견딜 수 있고, 곤란 중에 소망이 큰 사람은 거기에서 큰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로마서 15장 13절에 소망의 하나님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소망이 아닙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는 정말 복 있는 사람인 겁니다. 시편 39편 6절 말씀대로 우리는 하나님 외에는 소망이 없습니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에 분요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취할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주여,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아담의 안에 속한 사람은 이 소망이 없습니다. 아담 안에 속한 모든 것은 안 남습니다. 주여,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시편 146편 3절에서는 방백들을 도울 힘이 없는 자들을 의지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당일에 그 도모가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으로 자기 도움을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그 소망을 두는 자가 복이 있도다. 야곱의 하나님, 자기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가 복이 있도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구원받은 사람들은 하나님께 소망을 둔 사람들입니다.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미니, 자, 그래서 인류의 유일한 소망은 오직 그리스도인 겁니다. 바울 사도는 디모데전서 1장 1절에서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 소망이신 그리스도. 이방인들에게는 소망이 없죠. 오직 그리스도가 전해질 때 그들에게 소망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스도와 소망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안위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하나님은 영원전부터 계신 분입니다.
우리 믿음과 소망의 기초는 하나님이고 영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영원하신 분에게 소망을 두었기 때문에 없어지지 않는 겁니다. 구약 성경을 하나님이 기록해 두신 이유 중에 두 가지를 들라면, 하나는 현재의 교훈을 위해서, 또 하나는 장래의 소망을 위해서입니다. 주님이 주신 이 소망을 붙드는 사람은 오늘도 승리의 삶을 살 수 있을 겁니다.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안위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로마서 15장 4절 말씀.